강스템바이오입니다. 투자자를 보면은 기관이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은 팔았고요. 그래서 거래원 보면은 한국증권에서 11만 주 정도를 순매수했는데 좀 강하게 들어왔죠. 아마 기관이지 않을까? 한국증권이. 그렇고요. 당일에 뭐 그럴만한 뉴스는 없었는데 15일에 대웅제약과 공동개발 계약 변경, 이거를 이제 제외하기로 했다라는 정도 기사가 있었습니다. 사업의 내용 잠깐 살펴보면 줄기세포죠. 화장품도 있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줄기세포 같은 경우에는 또 <clears throat> 기대감이 상당히 많이 받을 수 있는 그런 분야죠. 그래서 대략 이렇고, 전체적인 주가를 살펴보면은 18,000원 부근이 약간 지지와 저항, 그 다음에 대략 한 15,000원 이쯤에 또 지지와 저항이네요. 전일 시가총액은 3천, 약간 4천억대. 그리고 분봉 살펴보면은 당일 오전에 강하게 상승했다가 전형적인 상승하는 흐름이었네요. 당일 종가 보면은 바이오주들도 괜찮았는데 신라젠도 상승했고, 셀트리온도 이제 반등했고, 헬스케어도 반등했고, 네이처셀도 그렇고요. 동성제약, 텔콘, 보령, HLB, 대약품, 인트로, 유한양행. 한동안 바이오가 좀 힘을 못 썼는데 좀 지지부진하고 다시 살아날 수도 있을 것 같은 움직임입니다.